오! 순자 씨!
아, 옥순님!
와, 이십오 기 옥순 씨네? 자, 팔십팔 년생 그녀. 자, 누굴까요?
오!
오.
자.
순백의 원피스를.
어, 예, 어, 안 보이네.
누구지?
어, 저렇게만 보면은 모르죠. 십칠 기 옥순 씨인지. 오! 순자 씨!
최근에 나오셨던.
최근, 우리 최근 순자, 이십육 기 순자 씨.
네. 네. 더 어려지셨어.
어, 어려지셨어.
그 잠깐 사이에.
그 새에.
어, 이십육 기에서 영호 씨에 대한 어떤 배신감.
음.
<laughs> 환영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아우.
진짜.
첼리스트 순자 씨. 어우, 반갑습니다.
첼리스트이자 공연기획자입니다.
아.
건강한 게 제 장점이에요.
아.
어, 독일 유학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병원에 가지 않았고 눈이 이 점 영 정도.
아. 오, 이 점 영?
순자 나와.
응?
순자.
응?
오.
너를 많이 생각한다.
어.
그리고 너가 제일 이쁜 것 같아.
감사합니다.
어.
저는 영호님이요. 왜요? 조, 좋아서요. <laughs> 긍정적으로 고려하고 있다. 아니면 뭐 아니다. 이런 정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무슨 얘기를 해도 변명이 될 것 같아서 그래요. 내가 지금.
음.
예, 이때 좀 이십육 기 영호 씨하고 막판에 예, 조금 선택을 서로 안 했지만
네.
그냥 뭐 나름 혼자 직진을 했지만 막 엄청 열심히는 하진 않았던 것 같아가지고 그때 너무 추워가지고. 예. 근데 오, 오늘은 뭐죠? <laughs> 이 비가 <laughs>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어떤 남자요? 그냥 남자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남자가 없어요, 주위에. 약간 여자들한테밖에 안 와요, 연락이. 뭐라고 와요? 뭐, 너, 뭐, 뭐, 입은 옷이 어디 거냐? <laughs> 이번엔 꼭 최종 커플이 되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laughs>
가야죠.
느낌이 좋아요.
가야죠.
맞아요. 아니, 하얀 색깔 원피스 입으니까 진짜 이쁘다.
너무 잘 받는다.
네.
너무 잘 받는다.
이 옷 어디 건지 또 많이 물어볼 것 같아요.
네.
자, 다음 참가자. 다음 후순위. 에?
비가 살벌하게 오네.
자, 이 실내만 봐서는 지금 음... 어?
아, 옥순님!
와, 이십오 기 옥순 씨네? 오, 이십오 기 옥순 씨.
아, 옥순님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와, 날씨가.
나 장난 아니죠.
어머, 뭐야.
옥순 씨 스타일이 완전 변했다. 그죠?
왜 이렇게 바뀌었어요?
네네네네.
머리 붙이신 거예요?
네.
아, 너무 예쁘신데?
감사합니다.
아, 머리
그러니까 머리 붙이셨.
어, 너무 잘 어울리신다.
플루티스트로.
아,
네. 맞췄어, 이거. 만 음대에서 학부를 마치고 귀국해서 서울대 석사 과정까지 엘리트 코스의 정석을 <laughs> 밟아왔습니다.
이십오 기 영호 씨하고도 좀 어, 느낌이 있었는데.
네.
지금 봐도 잘 어울려, 근데.
나는 이제는 찐따 같은 남자가 좋은 것 같아. 근데 그 찐따가 나쁜 찐따가 아니라 어, 그냥 묵묵하게 자기 할 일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들이 훨씬 매력 있게 보이는 것 같아.
맞아요, 뭔 소린지 알아요.
가상의 둘째 딸을 떠올려요.
어?
아빠는 왜 그런 걸 해가지고 그냥 의사나 하지.
음. <laughs>
그럼 정신이 퍼뜩 들어.
어... 우린 여기가 끝이 아니라 이제 다시 더 깊게 시작을.
음. 음. 그래서 뭐 이 대일 하셔. 카페 가서.
팔짱 낄래?
아, 예.
약간 연행범 아닌가 이거?
날씨가.
네, 그니까요. 저도 그러니까 머리도 물미역 됐어요.
예쁘게 하고 오셨는데.
어떡하죠?
영호님이랑 광수님.
네.
두 분의 남자를 나가서도 더 알아보겠다.
<laughs> 나가서 두 분 다 뭐 몇 번씩 만나봤는데 인연이 잘 되지 않아서.
아, 충분히 뭐 공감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그래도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내가 먼저 내 속사람이 건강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약간 자기 재정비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고, 그래서 진짜 좋은 에너지 많이 충전해서 왔거든요. 이곳에 와서는 이제 저도 깨발랄한 모습이 꽤 있는데 이제 그거를 이끄, 함께 좀 공유할 수 있는 분이 계셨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어이구,
거의 날아갈 것 같아요.
네, 저도 댕댕이 같은 면이 있거든요. <laughs>
자, 지금 아티스트들이 또 두 분이 나란히 이렇게 또 등장을 했고요.
저 약간 첫 등장 트라우마 있어서. <laughs> 이번에 극복하려나 했는데 날씨가 안 따라주네요.
아, 저도 뭐.
이십육 기에 한 분 나오실까 생각했는데.
아, 진짜요?
어, 순자님이 나오실지. 저도 뭔가 비슷한 나이대가 나오면 혹시 나오시려나 네.
어. 아, 진짜요? 아, 그러셨구나.
네.
오른쪽.
저 얼굴 어때요?
자, 누굴까요? 세 번째.
얼굴 어때요?
누구랑 같이 왔나 봐요.
자, 팔십팔 년생 그녀.
엄마.
뭐야?
아, 이거 진짜 바빴겠어요.
잠깐만, 몽, 몽골에서 언제 왔어요?
세상 제일 바쁘신 분이야.
자, 여왕입니다. 자, 프로 flirter. 예, flirter.
아, 많이 배웠어요.
예, 야, 봅시다.
네.
이십사 기.
이십사 기 옥순 씨.
근데 성격 너무 좋으시다.
맞아요, 맞아요.
뭐 남자면 네가 날 좋아, 무조건 좋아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살아요.
옥순님이 좀 별 같잖아요.
저요?
아니, 빛나잖아요.
제가 빛나잖아요.
아, 아 맞아.
<laughs> 나 안 말랐는데?
네. 마르신 거.
딱 봐도 말랐는데.
저요?
근데 이게
저는 글래머 스타일.
아, 오케이.
저는 글래머 스타일.
Flirting의 교과서.
맞아요.
네.
나 만나고 다른 데 갔다가 재미없을 텐데?
아, 이거 봐. 아, 밀었다, 땡겼다.
너 너무 귀엽다.
갑자기?
애기야, 너 몇 살이야? <laughs> 누나 난자도 있어. 난자도 얼려놨어.
음.
신선한 거.
여러 남자를 고장냈던 그녀.
어. 난자 flirting.
네, 난자팅. 야, 한 남자를 고장나게 만들었던 그녀. 예.
뭘 뛰어와.
저 남자의 입술에 침이 마르지 않게 한 그녀.
부정출발이야, 너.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이러면 대화를 턴제로 하냐? 한 턴씩?
야, 우리 솔로 민박에도 그녀가 왔습니다.
턴제 대화냐?
그러니까 제 얘기를 많이 못한 것 같아가지고 이십사 기 때. 그래서 제 얘기 좀 많이 하고 그냥 뭐 여러 사람보다는 조금 소수를 깊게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요. 저 팔십팔 년생인데 뭔가 어, 조금 더 간절해졌다고 해야 될까요?
야, 이십육 기, 이십오 기, 이십사 기.
네.
아, 기대됩니다.
아, 너무 많이 보는데? 어. 우와, 이거. 우와. 어, 여기, 저기네.
뭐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 어, 안녕하세요. 머리 기, 머리가 기셨네요?
아, 네, 붙였어요.
아, 붙인 거예요?
네.
와, 태풍 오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너무 날씨가.
아유, 야, 거세지네.
와.
평균 나이 팔십팔. 아, 팔십팔 세는 아니고요.
아, 평균 나이.
<laughs> 평균 나이가 서른여덟 세. 서른여덟 세.
어떡해요, 머리 다 물미역 됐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
아니요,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은 게 문제가 아니에요.
안 괜찮아요. 지금 옥순 씨 지금 붙임머리 날아가게 생겼어요.
아, 붙임머리에 비까지 맞으면 이게 찝찝하거든요.
네, 맞아요. 샵을 언제 다녀오신 거예요?
네?
샵을 언제 다녀오신 거예요?
저 여섯 시에.
진짜요?
네. 안, 안, 안 다녀오셨어요?
네, 셀프하고.
아, 진짜? 아, 그래도 너무.
그래서 더 망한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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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뻐요, 예뻐요. 피부가 너무 좋으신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이게 대화를 할 수 없는.
그러니까.
다른 연애 프로그램 같았으면 이제 저렇게 우산을 들고 세워놓지 않죠.
네. 그쵸, 그쵸.
바로 주택으로 모시죠. 우린 그런 거 없습니다.
어떡해.
되게 우리 <laughs> 슬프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요. 뭐 근데 또 언제 우리가 이렇게 비바람 맞으면서 누군가 기다려보겠어요. <laughs> 왜 영호님이랑 다 안 되셨어?
아니, 그분이 제가 싫대요.
저 사실 이십육 기 영호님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어.
그럴 수 있어요.
가지세요.
나 이십육 기에 불러주지.
아, 그래요? 이십오 기 분들이 더 괜찮으시던데?
진짜요?
네.
진짜요?
서로 보는 게 다른가 보다.